이 부분이 이번에 공산성에서 저수시설에서 출토된 기생이라고 불리는 깃대꽂이입니다. 이 부분을 말 안장 뒤쪽에 정치시키고 이쪽에다 깃발을 연결하는 부분입니다. 이 기생이라 불리는 깃대꽂이는 신라나 가야 지역에서는 이때까지 출토된 사례가 있지만 백제 지역에서 출토된 건 이번에 공산성이 최초입니다.
아니요, 거기 아까 명관계로 추정된다는 철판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철판이, 넓은 철판 보이시죠?
예. 네네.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이상한 철판이 하나 보이시죠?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날개처럼 달려있고, 요것도 저희가 한번 안에 갖고 가서 잘 살펴볼 건데, 이렇게 하나는 날개처럼 돼 있고 하나 세워져 있는 요거 요런 넓은 철판, 이런 것들이 이제 명관계처럼 혹시 이렇게 장식을 했던 것들이 아닐까 이런 생각.
밑에는 마갑이고 한쪽은 요런 라인이고 한쪽은 요런 라인으로 해서 돼 있다는 얘기잖아요.
마갑이고, 예, 예, 네네, 예, 예, 네네네, 네네,
근데 어쨌든 여기 한 세트라는 거잖아요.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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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갑이 요게.
이렇게 여기 물이 많이 나서 계속 뻘이 형성되는 데는 그 나무나 뭐 풀 같은 걸 놔가지고 거기를 이렇게 저기 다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게 이렇게 울렁울렁울렁 움직이면서 이렇게 침하되지 않게 만드는 건데, 그 기법을 여기다 쓰고 성벽을 쌓은 거거든요. 여기 보세요. 저 능선 있죠? 저 능선이 쭉 흘러나오는 데는 저쪽 공북로 쪽이거든요. 저기만 생토고 저기만 지반토고 여기는 골짜기인 거예요. 이 골짜기를 백제 사람들이 다 메꾼 거예요. 메꾸고 축대 쌓고, 아까 제가 우물지, 아까 그래서 저는 저 우물이 감동스럽다고 얘기한 게, 저런 우물을 만들어서 물이 한 곳에 고이게 만들면서 대지를 안정화시킨 거죠.